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가 질문 하나 할게요. 여러분, 잠자리에서 상대방이 평생 잊지 못하게 만들고 싶으신가요? 만약 이걸 해낼 수만 있다면 여자들은 절대 당신을 잊지 못할 겁니다. 제가 보장하죠. 헤어지거나 다른 남자에게 가더라도 그 여자들은 당신을 그 남자와 비교하게 될 겁니다. 물론 여러분이 더 한 수 위여야겠죠. 하지만 헤어질 일은 없을 겁니다. 왜냐하면 여자들이 당신에게 중독될 텐데 어떻게 감히 헤어지겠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다른 남자를 만나도 당신 같으리란 보장이 없으니까요. 대단하죠? 저를 믿어보세요. 제가 여러분께 몇 가지 주머니 속 비법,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비법이기에 평생 잊지 못하고 중독까지 되냐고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전부 이해하게 될 겁니다. 남성분들에게 관계란 100% 오르가슴이라는 쾌락을 누리는 것이죠. 하지만 이 상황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87%의 성공률만 되어도 엄청난 성공으로 여겨집니다. 그래도 개선할 방법은 있죠. 어떻게 하면 상대방이 잊지 못하게 할 수 있을까요? 아주 쉽습니다. 첫 번째 비법입니다. 바로 양보하는 겁니다. 뭘 양보하냐고요? 그녀가 먼저 가도록 양보하는 겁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에요, 여러분. 그녀들을 위해서 그녀가 먼저 오르가슴을 느낄 수 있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세요. 남성과는 다르게 여성은 오르가슴을 느끼고 나면 마치 날개가 돋친 듯한 기분을 느끼고 여러분에게 다양한 방식으로 후하게 보답할 겁니다. 그녀가 먼저 가게 함으로써 여러분은 많은 이득을 얻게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이건 이론일 뿐이잖아, 실전 팁을 줘 라고 물으시겠죠? 정말 쉬워요. 자, 이제 우리는 전이 단계에서 그녀가 먼저 가게 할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마구 쑤셔 넣기만 하면 안 돼요. 흥이 다 깨집니다. 왜냐하면 오직 엄청나게 큰 물건을 가진 사람만이 그렇게 해서 성공할 수 있기 때문이죠. 터널 안으로 들어가 꽉 차서 G스팟에 닿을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그것도 확실하지 않고 시간이 필요합니다. 1, 2분 만에 정상에 도달하는 게 말이 되겠어요? 그러니 평균적이거나 작은 크기라면 우리만의 기술을 사용해야 합니다. 여러분, G스팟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G스팟은 터널 안쪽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근처에 여성들이 정말 정말 좋아하는 또 다른 스팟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C스팟입니다. 여기까지 들으면 C스팟이 어디에 있냐고 물으시겠죠? 네, 형님들. 그건 바로 작고 귀여운 콩알처럼 톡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여러분의 물고기 머리 부분이 아주 민감하죠? 이 C스팟도 똑같습니다. 왜냐하면 8,000개 이상의 신경말단이 모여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이곳을 어떻게 공략해야 할까요? 공략하려면 일단 어디에 있는지 알아야겠죠. 기억하세요. 터널 위쪽으로 아주 조금만 올라가면 있습니다. 장담하건대 어떤 여성도 이를 거부할 수 없을 겁니다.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행동은 바로 그곳을 핥고 빠는 것입니다. 아, 여기까지 말했는데 어떻게 핥고 빨아야 하냐고는 묻지 마세요. 그랬다간 제가 날 셀 때까지 설명해야 할 겁니다. 핥는 건 아이스크림 핥듯이 하면 됩니다. 아기들이 젖 빠는 거 보셨죠? 저한테는 그냥 그렇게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동작은 천천히 부드럽게 해야 합니다. 핥다가 살짝 빨아주면 세상에 그 따뜻하고 뜨거운 혀의 감촉에 여성들은 견디지 못할 겁니다. 와, 말하면서도 제가 다 짜릿하네요. 모든 여성들은 이 부위를 자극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기억하세요. 여성의 오르가슴은 남성처럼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상대방이 당신을 잊지 못하게 하려면 조금만 수고를 감수해야 합니다. 맞죠? 지금까지 두 가지였죠? 첫째, 그녀가 먼저 가게 할 것. 둘째, 스팟. 그럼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아, 세 번째는 관계를 가질 때 편안해야 한다는 겁니다. 절대적인 원칙은 그녀를 재촉하지 않는 것입니다. 한창 기분이 좋은데 자기 끝났어? 라고 계속 물으면 흥이 깨지겠죠. 안 그런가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오빠 아직이야? 라고 묻거나 상대가 피곤한 티를 내면 화나지 않겠어요? 완전 열받겠죠. 마치 빨리 끝내라고 재촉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는 밤새도록 시간이 있다는 자세를 유지하고 그녀가 오르가슴에 도달하는지 여부에 연연하지 않겠다고 다짐해야 합니다. 그녀의 모든 요구에 기꺼이 응해주세요. 핸드폰은 꺼두고 초인종 소리도 차단하고 온전히 집중하세요. 왜냐하면 여성들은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쉽게 주의가 산만해지기 때문입니다. 한창 분위기가 무르익었는데 전화벨이 울리면 흥이 다 깨져버립니다. 그녀의 모든 요구를 만족시켜주세요. 참고로 여성의 40%는 자위를 통해 오르가슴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위 역시 방금 제가 말한 그곳, 즉 C스팟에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애무나 스킨십 중에는 29%, 삽입 중에는 27%, 그리고 수면 중에는 1%가 오르가슴을 느낍니다.
수면 중 오르가슴도 있긴 하지만 드물죠. 언젠가 이 주제로도 영상을 만들어 볼게요. 네 번째는 강도는 식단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여성의 오르가슴은 보통 몇 초에서 10여 초간 지속됩니다. 때로는 당신이 거의 눈치채지 못하게 지나가기도 합니다. 그녀가 이미 갔는데도 모를 수 있죠. 전반적으로 여성의 오르가슴 강도는 특정 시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즉, 생리 주기와 관련이 있다는 뜻이죠. 가장 환상적인 시기는 바로 배란일입니다. 또한 침실의 분위기나 파트너와의 교감 수준에도 영향을 받습니다. 배란일이 가장 환상적이라고 말한 이유는 그 시기에 여성들은 성욕이 매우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그 시기에는 아주 쉽게 오르가슴에 도달하고 당장 관계를 하고 싶다는 신호를 보낼 겁니다. 그날이 바로 배란일이라는 것을 알아채야 합니다. 그것도 모르면 언젠가 여성의 배란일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 볼게요. 과학적으로 증명된 바에 따르면 피자나 빵, 감자튀김 같은 패스트푸드를 먹은 후에는 살코기, 생선, 녹색 채소, 과일 등 영양소가 풍부한 식사를 했을 때보다 오르가슴을 느낄 확률이 낮아진다고 합니다. 관계를 갖고 싶을 때는 먼저 몸보신을 해야 사랑을 나눌 힘도 생기겠죠? 다섯 번째는 입으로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럴 섹스는 사실 여성의 몸에 있는 민감한 부위들을 애무하고 어루만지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유럽이나 아시아 민족들 사이에서도 오럴 섹스라는 흐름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25세에서 35세 사이의 폴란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많은 이들이 이 방식을 자주 실천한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오랄 섹스를 기꺼이 하려는 사람의 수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사회적 편견 때문이죠. 그런 짓은 하고 싶지 않다. 남자가 어떻게 그 아래로 내려가냐, 체면이 깎인다 같은 생각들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기쁘고 행복하게 해주기 위해 뭐든지 해야 하는 것 아닐까요? 저는 그 일이 아주 간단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진실한 감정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을 나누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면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돌려받게 될 것입니다. 때로는 그 이상을 받게 될 수도 있고요. 이때는 천천히 인내심을 갖고 진심으로 이 동작들을 위에서 아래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밖에서 안으로 실행해야 합니다. 절대로 대충하거나 지름길로 가서는 안 됩니다. 이 아주 즐거운 임무를 수행할 때 단계를 건너뛰어서도 안 됩니다.
이상적인 시간은 20분 이상이며 최소 10분은 되어야 합니다. 여성에게 최고의 쾌감을 줄 확률이 높은 활동 순위를 매겨보자면 1위는 바로 오럴 섹스입니다. 2위는 두 손의 노력, 그리고 3위는 관계 시의 체위에 대한 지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C스팟과 G스팟 자극이 여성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제 최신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채널 구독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안녕히 계세요.